농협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일월 십팔일 NBS 뉴스입니다. 농협금융 최고의 성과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개인과 단체에게 주는 제삼 회 농협금융인상 시상식이 있었는데요. 대상을 수상한 NH농협은행 경남영업부 김동규 팀장을 진은희 리포터가 만나봤습니다.
지난 팔 일 농협은행 본점에서 이천십오 최고의 농협금융인에게 주어지는 농협금융인상 시상식이 개최되었습니다. 고객 중심, 성과지향, 혁신 추구, 상호 신뢰 이 네 가지를 심사 기준으로 정해 엄격하고 공정하게 평가한 가운데 최종 수상자가 선정됐습니다. 오늘 만나볼 주인공은 그 중에서도 대상을 수상한 NH농협은행 경남영업부의 김동규 팀장입니다. 그가 대상을 받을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? 첫 번째, 스마트함을 겸비한 리더십입니다. 늘 본인의 자리에서 노력하는 김동규 팀장은 뛰어난 사업 성과와 다양한 아이디어로 가득 찬 추진 방식에 동료들이 배울 수 있는 것이 많다고 하는데요.
팀장님 한 개 여쭤볼 게 있는데요. 예.
그래서 실제로 동료 직원들의 칭찬도 자자하다고 합니다.
김동규 팀장님 저의 멘토십니다. 제 여신을 처음 보면서 많은 지도 편달도 해주시고 정말 어, 친형처럼 다독거리면서 어, 너무 잘 대해주고 계십니다.
업무뿐만 아니라 분위기에서도 모든 걸 이끌어주시는 smartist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그 명성실하고 그다음에 조직에 대한 사명감과 그다음에 맡은 바에 대한 책임감이 아주 투철한 우수한 직원입니다.
두 번째 비결은 탁월한 성과 창출입니다. 김동규 팀장은 자신만의 비법으로 탁월한 성과 창출에 앞장섭니다. 금융 엠비에이 과정 이수 후 영업점의 여신 전문가로서 알엠, 여신, 추진팀장 등 보직을 성공적으로 수행했고 에이에프피케이, 씨에프피 자격증 공부 등 목표를 세워두고 수립해 나가며 자기 분야에 있어 성실히 임합니다.
어, 공부요? 공부의 끝은 없는 것 같고요. 음, 산업이 많이 바뀌고 또 고객의 니즈도 많이 바뀌고 하니까 그 트렌드에 맞게 고객의 니즈에 맞게끔 해주려니까 더더욱 할 수밖에 없는 거죠.
이러한 노력은 본인 연급의 열 배가 넘는 여수신 이자 마진을 창출하고 최근 이 년간은 여신 손실 제로를 만드는 사업 기여도에 큰 몫을 했습니다.
또한 이천십 년 수문 일꾼상과 톱세일즈왕, 여수신 상품 개선 공모, 리테일메이트 등의 공적을 나타내며 다양한 부문에서 뛰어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. 세 번째 비결은 선공 후사입니다.
백봉 팀장님, 그 공문이 있어야만 이게 발급이 된다네, 이 문서가.
김동규 팀장은 공적 관계를 우선시하면서도 비공식적 활동과 개인 생활에 소홀히 하지 않는데요.
예.
이러한 모습은 장애아 체육대회에서의 봉사활동과 복지재단을 후원하는 등의 실천으로 나타납니다. 고객 중심과 동료 간 인화단결을 중시하며 상대적 약자에 대한 배려도 앞장서서 실천하는 김동규 팀장은 앞으로도 하고 싶은 것들이 더 남아있다고 하는데요.
기쁘고요. 먼저 기쁩니다. 그러나 이 제가 혼자 해서 상을 받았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. 우리 경남영업부 약 육십여 명 모든 직원들이 다 잘해가지고 제가 대표로 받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우리 경남영업부 직원 가족들께 감사하고요. 음, 앞으로 목표가 있다면 농협 이상을 떨칠 수 있는 금융 전문가가 되고 싶은 게 제 최종 꿈입니다.
엔에이치농협은행의 김동규 팀장 같은 또 다른 일꾼들이 더 많이 발견되어 조직과 고객에게 더욱 활력을 불어넣어주길 기대합니다. NBS뉴스 진은입니다.
농협은 이천십육 년 중앙회 및 계열사 사 급 승진고시와 농축협 사 급 승진전형 시험을 동시에 실시했습니다. 지난 십칠 일 농협 사 급 승진고시가 전국에 걸쳐 시행된 가운데 임용고시는 서울 인창고등학교에서, 자격고시는 전국 열두 개 지역에서 치러졌습니다. 올해 임용고시에 응시한 수험생은 백구십구 명, 자격고시에 응시한 수험생은 천이백오십육 명으로 총 천사백오십오 명이 응시했습니다. 또한 농축협 사 급 승진전형 시험도 칠천오백육십구 명의 수험생이 응시한 가운데 전국적으로 실시됐습니다. 이상으로 NBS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.